안녕하세요, 바라기 친구들, 혜선이에요. 네, 여러분, 오늘은 정말 뜬금없이 요즘 살면서 얘네 때문에 참 삶의 질이 좀 상승한 것 같아. 약간 좀 편하고 좋은 것 같아 싶은 그런 물건들이 갑자기 톡톡톡 떠올라가지고 정말 갑작스럽게 찍어보는 혜선이의 삶의 질 상승 아이템을 몇 개 가져와봤습니다. 엄청난 아이템들이라고 하기에는 제가 그냥 평소에 쓰는 몇몇 아이템을 한번 가져와 봤고요. 네, 정말 갑자기 생각나서 찍는 그런 영상입니다. 뭐 일단 빠르게 한번 소개를 해보자면요. 간단한 아이템, 아주 간단한데 헉, 뭐야? 이런 게 있어? 어? 좋은데? 한 아이템, 바로 이겁니다. 이게 뭐냐면요, 이런 단추들이에요. 뭔지 아시겠나요? 이게 뭐냐면 이거를 이렇게 뽑을 수가 있어요. 압정처럼 되어 있죠? 어디에 쓰이는 물건이냐. 마음에 드는 옷이 내 허리에 맞지 않는다. 좀 큰 것 같아. 근데 수선하긴 귀찮고 허벅지나 이런 게 너무 딱 맞아. 허리만 어떻게 좀 줄여야 될 텐데 싶을 때 저는 평소에 그냥 벨트를 꽉 메고 다녀요. 벨트를 꽉 매면 이만한 통인데 여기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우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허리에 단추를 매는 부분을 원래 단추가 여기 있다면 좀 더 안쪽으로 이렇게 찝어서 이렇게, 무슨 소리인지 알겠어요? 이렇게 넣어서 이걸로 고정하고, 벨트가 이렇게 두 개가 됐죠? 이렇게 해서 컸던 거를 이렇게 해서 매는 거예요. 이렇게. 이러면 자연스럽게 허리만 줄어들겠죠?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약하지가 않아서 고정이 생각보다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단추로 되어 있는 허리가 큰 제품에 너무 잘 맞는 제품이라서 이렇게 가져와 봤고요. 친한 언니가 저한테 이런 것처럼 준 아이템이 하나 더 있는데 그거는 제가 정보를 몰라갖고 굳이 가져오진 않았지만 단추가 아닌 제품에는 이걸 뭐 꽂아봤자 뭐 넣을 구멍도 없고 그렇다고 구멍을 내가 찢을 수도 없고 하잖아요. 이렇게 고정을 해서 이렇게 엮어버리는 치마 용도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그거는 정보를 한번 물어는 보겠습니다. 어쨌든 되게 저렴하고 저는 이거를 매일 밤마다 에이블리를 요즘 엄청 구경하는데 거기서 팔더라고요. 근데 아마 이렇게 좋은 제품은 여기저기 다 팔 거예요. 그래서 저렴하고 싸게 여기저기서 잘 편하게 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정보는 써놓을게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제가 여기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이 이불이에요. 아, 진짜. 제가 최근에 이불을 바꿨는데 촉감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 적당하게 촉촉한 느낌인데 하, 어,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딱 그냥 씻고 나서 물기 제거하고 속옷 입고 그냥 맨살로 딱 누워서 이불을 덮었을 때 그 촉감이 너무 좋은, 살결에 닿는 그 촉감이 너무 좋은 딱 그런 느낌의 이불이에요. 저는 평소에 진짜 네이버 쇼핑을 <laughs> 되게 많이 사용하거든요. 그냥 네이버에 갖고 싶은 물건을 쳐요. 그럼 네이버 쇼핑에 막 짜라라락 뜨잖아요. 저는 그냥 그거 보다가 음 이거나 사볼까? 이런 식으로 뭐 사요. 그래서 이불을 그렇게 이번에 사본 건데 이게 촉감이 진짜 생각보다 너무 좋아가지고 그 다정이랑 프리다이빙 영상을 촬영하고 집에 와서 이불이 도착했네 하고서 한번 이렇게 딱 촉감을 맛보고 야!
미쳤다! 야 이거 촉감 미쳤다! 야 너 여기 한번 누워봐. 다정이도 응? 그래? 누웠다가 헉, 언니 이거 어디서 샀어? 헐 대박 이러고서 저희 집에 지금 놀러온 두 여자가 이불을 엄청 탐내해가지고 한 명한테는 이불 정보를 알려줬거든요. 제가 덕분에 이걸로 인해서 생긴 문제는 편집을 하거나 뭐 집에 있을 때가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일을 하거나 뭔가를 하다가 아 힘들다 하고서 잠깐 누우면 잠들어 버려가지고 <laughs> 어 촉감이 너무 좋다. 조금만 누워있다 일어나야지 하고 누워있다가 음 근데 너무 졸리다. 아, 촉감이 너무 좋은데 조금만 더 누워있을 이러고 자버려가지고 얘 덕분에 생활 패턴이 약간 바뀌었다는 그런 단점이 있긴 하지만 대신에 그렇게 저처럼 도중에 눕는 일이 없다면 기분 좋게 이 촉감에 행복해하면서 그냥 잠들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뭐 판매를 하려는 건 아니고요. 저는 진짜 이거 덕분에 누워있을 때 그냥 계속 좋은 거예요. 이게 하루 이틀 정도만 그래 새로 산 이불이라서 기분 탓에 그럴 수 있지 않나 싶었는데 저 이거 산 지 좀 됐거든요. 좀 된 상태에다가 릴리가 하, 저한테 또 어떤 불만이 쌓였었는지 여기다가 제가 보는 앞에서 오줌을 싸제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새로 산 거예요 또. 이게 또다시 새로 산 제품인데 같은 곳에 그대로 가가지고 재구매를 딱 눌러가지고 그대로 사왔거든요. 근데 꾸준히 좋아서 이렇게 가져와 왔습니다. 이게 당연히 주관적인 느낌이긴 하겠지만 또 가격도 십만 원이 넘지 않거든요. 낮은 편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엄청 비싼 것도 아니니까 이렇게 한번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이불이 너무 좋아요. 그래요. 그리고 세 번째! 마스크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이 이거라서 일단 이걸 가져왔는데요. 이런 면 마스크. 이건 예전에 선물 받았던 거지만 같은 제품으로 세 개 정도가 있거든요. 근데 요즘은 마스크를 꼭 착용해야 되는 그런 시기잖아요. 제가 굳이 이걸 가져온 이유는 그 일회용 마스크들이 있어요. 근데 습기가 엄청 차잖아요. 습기가 엄청 차다 보니까 송골송골 막 땀 맺히고 막 다 무너지고 엉망진창되고, 근데 여성분들이라면 다들 공감을 하시겠죠? 근데 얘도 당연히 화장품 다 묻고 해요. 굳이 이런 걸 좋다고 생각한 이유는 요즘 이렇게 마스크를 사람들이 많이 쓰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마스크들이 엄청 많이 나왔거든요. 그런 애들의 공통점 중에 하나가 어떻게든 아이디어를 쥐어 짜내가지고 사람들이 어떻게든 마스크를 좀 더 편하게 쓰기 좋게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애들을 다 보면 공통점으로 이렇게 바람이 잘 통한다고 해야 되나? 그래도 습기가 좀 덜 차는 그런 제품들이 많아가지고 어, 저는 일회용도 써봤고 이런 면 마스크 이거 삼 종 세트 그것도 계속 써보고 했는데 확실히 일회용은 뭐 간편하게 잠깐 쓰고 버리고 얘는 뭐 계속 빨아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일회용을 썼을 때보다 이걸 썼을 때 조금 더 편안함을 느꼈었어요. 요즘 또 케이에프 구십사 그 마스크들을 열 개씩 살 수가 있긴 하잖아요. 근데 저는 정말 굳이? 요즘 또 마스크 가격이 그렇게 낮은 것도 아니고 그냥 이런 마스크 몇 개 산 다음에 이걸 계속 빨아가지고 돌려 쓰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해가지고 말린 다음에 뭐 저는 또 세 개니까 오늘은 이거 쓰고 다음날은 이거 쓰고 그 다음날은 이거 말려놓은 거 이거 다시 쓰고 이렇게 하면 좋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다시 한번 하고 싶은 말은 굳이 여기 제품이 아니더라도 이런 면 마스크 몇 개 산 다음에 그걸 계속 쓰는 게 조금 더 약국 가가지고 돈 주고 이만큼 산 다음에 쟁겨놓고 쓰레기 계속 나오고 이런 것보다는 이게 더 나은 것 같다 싶어가지고 한번 가져온 제품입니다. 그래요. 나쁘지 않더라고요. 네, 그리고 네 번째! 제가 전에 영상에서 그래도 한두 번 들고 나온 제품인데요. 짜잔! 여러분들이 많이 아실 수도 있지만 또 의외로 모르는 분들이 좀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모르는 분들도 좀 계실 것 같은 귀걸이 파우치입니다. 사실 여기 거울은 좀 쓸데가 없긴 한데 어쨌든 이렇게 여행용 액세서리 파우치입니다. 제가 특히나 좋아하는 게 딱 귀걸이랑 목걸이 딱 이 두 종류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반지는 어느 순간 빠질 수도 있고 가끔 불편할 때도 있고, 팔찌는 이상하게 제가 팔찌를 막 다루나 봐요. 팔찌는 할 때마다 어느 순간 끊어져가지고 사라지더라고요. 여기 종류는 잘 하지 않지만 여기랑 여기는 항상 어떻게든 좀 항상 하고 다니려고 하는 사람인데, 여행 다닐 때는 또 옷도 갈아입기도 하고 뭐 오늘은 이거 입고 내일은 이거 입어야지 이런 것도 있고 하잖아요. 그럴 때 귀걸이 어디다 놓고 다니지 고민하다가 제가 또 그렇게 네이버 쇼핑에 사고 싶은 거를 검색을 했을 때 나온 제품인데요. 여기다가 귀걸이 탁탁탁탁 넣고 여기도 반지 차라락 넣고 여기 뭐 목걸이나 다시 귀걸이 같은 거 다시 이렇게 넣은 다음에 고정 탁 해놓고 하는 용도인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여기를 자주 사용하긴 하지만 이거를 굳이 가져온 이유는 확실히 써보니까 편하더라고요. 어 배고파 잠깐만. 어 배고파. 어 갑자기 여기 배가 고프지? 웬만큼 큰 귀걸이도 그냥 이렇게 넣으면 잘 들어가고, 들고 다닐 때 또 귀걸이 같은 경우는 가끔 뒤에 핀이 이렇게 돼 있는데 가방에 어딘가 넣거나 했을 때 잘못 찌부시키면 이게 이렇게 될 때가 있어요. 이거 다시 피는데 굉장히 여기가 아프거든요. 이거 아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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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데 이것도 다시 이렇게 예쁘게 되는 게 아니라 막 이렇게 막 이상한 모양이 되거나 그럴 때가 많아가지고 그런 걸 보완하고 안전하게 잘 들고 다니자 싶기도 하고, 여행 가서 아 귀걸이 못 끼지? 창 열었을 때 여기 귀걸이 창 있으면 또 예쁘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가 여러분 천천히 준비하고 있는 게 있어요. 아직 여러분들에게 대놓고 막 다 얘기하기에는 조금 스포인 것 같아서 음, 얘기하겠지만 뭔가 뭔가 존버 중입니다. 기대해주세요. 자, 그리고 이번에 또 가져온 거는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저렴하고 괜찮은 그런 아이템입니다 하고서 소개를 시켜주기가 좀 애매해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어쨌든 내 삶에서 내가 정말 이제는 이거 없으면 안 될 것 같다 싶은 것 중에 하나인데요. 바로 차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또 아시겠지만 렌터카를 지금 한 달에 한 번씩 계속 바꾸고 있잖아요. 이게 맨 처음에 렌터카를 빌렸던 거는 사실은 제가 어떤 차를 예약을 해놓고서 좀 걸린다고 하길래 그동안 운전 연습도 할 겸 새 차를 구입을 했을 때 그 차를 제가 제 미숙한 운전 실력 때문에 막 어딘가에 박으면 안 되니까, 그렇다고 제가 지금 렌터카를 엄청 막 다루는 건 아니에요. 저는 되게 항상 저의 목숨이 소중하기 때문에 주차도 뭣도 엄청 다 열심히 잘하고 있고요. 운전 연습 겸 이런 차 저런 차도 다 경험해보고 싶은 그런 유튜버의 마음으로서 이렇게 계속 차를 바꿔가고 있는데, 제가 이거를 굳이 가져온 이유는 정말 제가 원래 택시를 좀 좋아하긴 했어요. 대중교통을 이용했을 때 제가 살면서 좀 이상한 사람을 많이 만난 것도 있고 스트레스를 받았던 게 정말 많았었어가지고 어느 순간부터 택시를 좀 자주 애용을 하다가 택시를 타도 결국에는 사람이랑 좀 마찰이 있잖아요. 그것들 때문에 스트레스를 좀 받은 적이 있었었는데 확실히 직접 운전을 하니까 제가 스트레스 받았던 정말 많은 것들이 사라지는 거예요. 저의 소중한 멘탈을 위해서 참 좋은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또 짐 같은 거, 저는 또 촬영을 하기 위해서 지금도 저는 삼각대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삼각대를 사용을 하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응? 이렇게 딱 이렇게 키 높이를 맞춰가지고 얘기할 수 있는, 제 짐들을 이만큼 계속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용도로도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촬영 목적이 아니어도 저는 또 항상 짐이 많은 사람인데, 아, 난 진짜 이게 차가 없었으면 어떻게 다녔을까 싶기도 하고, 또 심지어 어, 요즘 좀 많이 여기저기 돌아다녔잖아요. 엄마를 보러도 갔었고 저기 다른 데도 갔었고 강릉 가려다 실패하고 막 이런 것도 다 제가 운전을 해가지고 그런 먼 곳을 오고 가는 데에 대한 부담감이 없어요. 없다가 있으면 그냥 그렇구나 하는데 있다가 없으면 엄청 불편하다는 그 말이 뭔지 진짜 너무 잘 알겠을 정도로 이제는 정말 차가 없으면 안 되겠다 하는 정도에 왔습니다. 그래서 첫 차를 중고차로 좀 구입을 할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거의 일 년 가까이 더 기다려야 돼가지고 뭐 그 정도로 차가 저의 일상에서 정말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되어버려가지고 저의 삶의 질을 정말 많이 향상시킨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정말 좋은 거는 별다른 이유 없이 어딘가 떠나고 싶을 때, 잠깐 바다가 보고 싶을 때, 갑자기 엄마가 보고 싶을 때 그냥 쑥 갔다 오면 되니까 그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하지만 안전운전은 꼭 하고 있다는 점. 자, 그리고 또 하나, 어, 우리 집사님들, 우리 고양이 키우시는 집사님들에게 정말 추천을 드리는 게 한 두 달 전에 선물 받은 고양이 자동 화장실. 와, 진짜 이게 생각보다 너무 편해요. 원래 일주일에 한 번씩 뚜껑 열고 애들이 싸놓은 거 알아서 걸러진 거 그냥 버리고 모래 너무 없다 싶으면 좀 채워놓고 끝! 그거를 며칠에 한 번씩 그냥 해주면 되는 거예요. 고양이 화장실이 엄청 수시로 청소를 해줘야 되잖아요. 자동 화장실을 제외하고도 세 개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치우기 귀찮다고 하나만 두면 애들도 스트레스 받고, 화장실이 지금 침실에 없었을 때는 이불에 자꾸 쉬를 했거든요. 그래서 화장실을 침실에 하나 더 놔주니까 그때부터는 쉬를 안 하더라고요. 애들이 굉장히 화장실 개수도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하고 이게 바빠 죽겠는데 이걸 맨날 맨날 치울 수가 없다 보니까 정말 부지런한 사람이 아닌 이상 모래가 항상 깨끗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일 좋다고 느꼈던 것 중에 하나는 싸고 나오면 그 센서로 인식을 해가지고 몇 분에 한 번씩 계속 이렇게 하루 종일 왔다 갔다 하면 쟤도 하루 종일 이렇게 도는 거예요. 저쪽 모래는 볼 때마다 한 번도 뭔가 냄새가 난 적도 없었고 확실한 건 그 전보다 조금 더 제가 편해진 것도 있고 애들도 좀 더 건강해진 것도 있는 것 같고 뭐 건강이라고 표현하면 뭐 그 전에 아팠던 건 아니지만 어쨌든 고양이와 집 사이의 편안함과 뭐 건강을 위해서라도 정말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것도 진짜 삶의 질을 높여준 거구나 싶은 그렇게 인정을 할 수밖에 없는 제품인 것 같아서 얘기를 해봤어요. 자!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저의 삶의 질, 이거는 사실 삶의 질이라고까지는 좀 그래요. 왜냐면 다이어트 할 때만 좋아요. 제가 옛날에도 한번 구입하고 써본 다음에 괜찮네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좀 추천을 했던 제품 중에 하나인데요. 그렇게 생각을 하면 지금 이거를 산 지 그래도 삼, 사 년 정도 됐는데 아직까지도 한 번도 고장 안 나고 지금까지 그래서 계속 믿고 잘 쓰고 있는 체중계. 이게 어떤 거냐면요. 어, 아, 잠깐만, 너무 배고픈데? 아, 왜 이렇게 갑자기 배고프지? 어쨌든 이 제품이 <laughs> 뭐냐면요. 피쿡이라는 제품인데 핸드폰 어플이 있어가지고 이 어플에 들어가서 측정하기를 누른 다음에 이 위에 올라가면 이게 연동이 돼서 여태까지 쟀던 몸무게들 그 기록들이 다 남아있어요. 요즘은 또 귀찮아가지고 다이어트를 좀 굳이 이렇게 빡세게 안 하고 그냥 식단만 조절하고 있는 정도로 하고 있는데 예전에 열심히 했을 때는 이렇게 하루에 한 번씩 계속 체중을 재면서 제 몸무게의 변화를 느꼈는데 별 차이가 없네요. 여기에 뭐 체지방률 퍼센트도 뜨는데 이거는 뭐 정확하다고 생각은 안 들어요. 확실히 제가 그냥 단백질을 먹었을 때랑 국 같은 걸 먹었을 때랑 그 쟀을 때 이게 퍼센트율이 되게 다르긴 하거든요. 어쨌든 얘는 항상 배터리만 잘 계속 갈면서 아주 평화롭게 매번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가격대도 그렇게 막 비싼 편도 아니고 해가지고 만족을 하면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짠! <laughs> 갑자기 이렇게 위치를 바꾼 이유는요. 제가 이번에 얘기하고 싶은 제품이 바로 이거예요. 이거는 예전에 샀던 건데 갑자기 만족을 한 이유는 이번에 택배 같은 거 사고서 좀 무거운 거를 한 번에 들려가다가 허리가 윽 하고 나간 거예요. 잠깐 나갔다 돌아왔어요. 근데 <laughs> 허리가 삐끗하거나 했을 때 안 좋았을 때 앉아서 오래 있는 게 정말 안 좋다는 거예요. 차라리 눕거나 차라리 서거나 둘 중에 하나를 하지 앉아있는 게 허리에 좀 안 좋다고 해가지고 제가 이거는 아주 좋은 기능이군 이러면서 그냥 샀던 건데 바로 이렇게 책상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아니 진짜 이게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허리가 아플 때 또는 진짜 찌뿌둥할 때 뭐 스트레칭 같은 거 하고서 다시 이렇게 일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차라리 그냥 계속 이렇게 서서 작업을 할 수도 있고 이것도 은근히 또 운동도 되는 것 같고 어 그냥 이렇게 작업을 하다가 어 괜찮은데? 라고 생각이 들었어가지고 제가 영상을 찍은 다음에 이 책상을 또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옮겨가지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가격대가 저는 칠십오 정도로 기억을 하고 있고요. 뭐 넓이도 딱 제 키 정도? <laughs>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집에서 공부를 많이 하는 학생들도 그렇고 뭔가 직장인분들도 그렇고 책상 이런 거 사가지고 하면 일단 건강에 좋지 않을까. 아팠을 때 잘 사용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한 번 더 추천을 하고 싶어가지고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요. 어쨌든 이렇게 저의 삶의 질을 좀 상승하게 해준 그런 아이템들을 이렇게 가져와 봤는데요. 저는 확실히 살면서 경험을 해보고 괜찮은 것 같아 라고 느꼈던 애들이라서 이렇게 가져와 봤고요. 좋은 거는 나눠야 좋죠. 그래서 정보들도 일단은 가져와 봤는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어우 무거워. 안녕.
구독과 좋아요.